자, 얘는 평행한 두 직선의 거리야. 자, 평행하니까 하나는 이렇게 갈 거고 또 하나는 이렇게 가겠죠. 그쵸? 우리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평행하지 않으면 만나겠지. 우리는 이거는 거리를 정의 안 한단 말이야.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평행할 때만 정의를 합니다. 자, 평행하니까 하나의 직선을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놓을 거고요. 두 직선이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다고요. 자, 그러니까 여기도 ax 더하기 by까지는 같고 y절편 달라야 되니까 이렇게 됐겠지. 이해돼요? 평행하려면 a분의 a, b분의 b 얘는 같고요. c 다시 c 얘는 틀리잖아. 이해돼요? 평행할 조건. 자, 거리 공식 나옵니다. 자, 거리는요. 요렇게 임의의 한 점을 잡아가지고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우리는 얘를 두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데 이 공식 D는 어떻게 나오냐? 루트 계수제곱 똑같아. 계수가. 이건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고요. 절대값에 상수항의 차. 이거 거리야. 됐어요? 자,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이 직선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는요. D는 루트 계수제곱 1제곱 1 마이너스 1제곱 1 절대값에 상수항의 차 3 빼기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는 거야. 이해됐어요? 자, 그럼 얼마야? 루트 2분의 4잖아. 유리화를 해주시면 얘가 2니까 2분의 4는 2, 2루트 2 이렇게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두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 나왔어요. 선생님, 저는 이 공식 까먹었어요. 까먹었으면 나는 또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만약에 공식을 까먹었다. 하나는 x-y 더하기 3은 0이고요. 하나는 x-y-1은 0이잖아. 자, 임의 한 점 잡을까요? 선생님, 이거 점 잡아볼게요. 임의점. 이 직선 임의의 점 하나 잡을게요. 어떻게 잡냐면 봐. 자, 어떻게 봐봐요. 0,3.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? 0, 3 집어넣으면 이거 0 나오잖아. 그쵸? 임의점을 잡았다고요? 그러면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알잖아, 우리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. 오케이? D는 루트 계수제곱의 합 1 더하기 1분의 절대값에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 0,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 마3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요? 자, 얘도 루트 2분의 4 이거 나온단 말이야.
오케이? 자, 그래서 공식을 까먹으시면 이렇게라도 하시고, 공식을 아시면 상수항의 차 공식을 쓰시고요.